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이거 나 이렇게 할 거야.
이름
저 지금 생각을 많이 했는데 모든 동아리 비글즈까지 계약서 다 쓸 거예요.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하기로.
계약서요? 저 안 쓰고 싶은데 뭘. 아니 쓰면 지켜야 되잖아. 난 좀 유동적인 사람이어가지고.
고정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최소한을 지켜줘야 된다. 잠은 좀 잤어?
잠 자꾸 자다 깨다 자다 깨다. 왜냐면 자꾸 누가 시간을 바꿔가지고.
날씨가 근데 날씨가 구리고 이러니까 날씨가 구리고
응. 아 근데 날씨, 근데 그거는 바꾸는 게 맞았어, 그치? 비 오는데 가는 거 오바잖아 어제.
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감성 살아. 잤잖아.
<laughs> 그거까지 생각해?
감성에 젖는다고.
아, 감성에 젖는다고? 근데 언제 가나요 우리?
응. 씨 새끼야, 너 언제 오냐?
아, 난 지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.
아, 말을 하지.
아니, 나 코인 안 들어갔는데 계속 코인 들어갔다고 난리.
아이씨, 이게 자꾸 이게 왜 분위기가.
짜증나서 그렇지.
아, 이거 알았어, 일단 올라와봐. 근데 어디든 가면 좋은 거지.
아, 어디로 가는데요? 그렇지.
난 막말로 지금 여기서 텐트 치고 우리끼리 놀아도 재밌단 마인드야.
난 노잼인데. <laughs> 집에 갈래 그러면. 왔어?
오셨어요? 아, 여왕님 오셨네. 아, 도와, 오셨어요?
누나 왔어?
아, 오셨어요?
오빠 오랜만에 보네. 윤종이랑. 잘 지냈어?
잘 지냈지 누나.
사다리 타기
오빠도 잘 지냈어?
여기 모였으면 잘 지낸 거야 우리.
어,
<laughs> 진짜. 그냥 잘 지냈어 다.
그치, 그건 맞지.
그래서 아무튼 이따 오늘 놀러 가는데 너는 없다고 손 들어봐.
아, 저 근데 저 어제 술 먹어가지고.
아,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.
아, 맞아 그냥.
가위바위보.
근데 이거 형 차야? 남순이 형?
아니, 내 차 아니야.
아, 형 차 아니야?
동생 차야, 동생 차.
형은 차 없어?
나 없어, 카니발.
왜?
나는 돈이 없어서 필요가 있는 게 난.
거지 코스프레 진짜.
아. <laughs>
아니, 코스프레 중에 할 게 없어서 거지 코스프레.
맞아. 적당해.
그만 화났누.
진짜 맨날 맨날 뭐 하면 그래 너는.
아, 근데 보니까 최근에 둘이 합방하더만 별풍 잘 받는 방법 뭐 강의해주더만 그러면서 막
아, 강의해줬어?
진짜.
존나 답답해. 아, 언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막 이러면서 막, 아, 내가 봤을 때 그냥 그런 거 해. 아니면은 엔터나 아니면 뭐 유망소 뭐 발굴 이런 걸로 사업해. 진짜로 여캠들 모아가지고.
그래, 내가 실장 할 테니까. 난 남자 맞고.
<laughs>
아, 미안한데 왜 숟가락 얹어?
아. 와.
아, 근데 그만 비키니 한 적 한 번도 없어?
어.
왜?
아, 그 짤 돌아다니는 게 싫어.
아, 진짜?
나 약간 그 엉덩이 나오는 짧은 반바지도 안 입어.
진짜?
진짜. 근데 좀 약간 재능 낭비 아니야? <laughs> 왜, 좀.
맞지?
근데 금화가 잘 되는 이유가 있어. 내가 딱 보니까 방송 맨날 켜. 그치?
그죠?
너.
안 해.
아, 진짜야. 금화는 맨날 하더라, 진짜. 돈에 미친 건가? <laughs> 아니지. 열심히 하는 거지, 그러면, 그치?
열심히 하는 거야. 왜냐면 하루라도 안 하면 팬들이 서운하니까.
그래. 부럽다.
우리 가족 같은 느낌이면은 짧게 짧게 볼게. 아니, 오늘 술 먹나?
믿겠냐?
진짜.
다 왔습니다.
아, 다 왔습니다, 여러분들. 망둥이라는데?
오빠는 그냥 이게 더 입술 같아.
아, 맞아? 금화가 그렇다면 맞아. 그렇게 생각할게. 금화야, 다음에 오빠가 부르면 또 나올 거야? 다음에?
어.
대답이 왜 그래?
나가야지.
아, 진짜로?
어.
약속하는 거야?
어.
아, 약속. 진짜?
그런 거 있으면 나가지. 뭐 쓸데없는 거 말도 안 되는.
약속했다.
결혼하고 싶어?
나? 그냥 있으면 하고.
어디서 들었는데 오빠는 여자가 자기 돈 쏘는 것이 되게 들었었는데.
뭐라고? 아, 나? 근데 이제 너 같은 애는 괜찮지, 금화야. 나보다 돈 많잖아. <laughs> 아, 너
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지금? 그냥 걷는데?
뭐 마실 건 없어?
우와, 이런 거 신기하다.
아니면 여기서 뭐 먹을까?
되게
저기 형?
어, 좀 마시고 시작하자.
잘 먹겠습니다. 이런 거, 내가 가져와야 되는데. 늦었지? 아, 이거. 아, 참, 아니, 다음에 내가 해야겠다. 진짜. 동생이 해야지, 여러분들. 아, 형, 내가 가져왔어. 나 형 고마워.
아니, 먹어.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먹어봐. 도토리묵이지.
많이 먹어. 아, 내가 가야 되는데. 아, 형, 내가 할게, 형. 아, 내가 할게.
너 맞기 싫으면 그냥 닥쳐. <laughs>
<laughs> 아, 실력이 너무 빨라. 아, 애교 안 먹어, 형.
그냥 먹다 남은 건데 그냥?
아니, 형 몇 킬로인데?
나 60 후반.
키가 몇인데?
너무, 너무 말랐다.
180인데 60 후반?
180?
어.
180?
180이라고?
어.
참고로 형들 제가 181이거든요. 예.
<laughs> 맞아?
예, 뭐 좀, 예.
아니, 이 오빠는 이제 그 깔창까지 자기 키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180이라고 한 거지.
아, 맞아.
왜 내 몸에 부착돼 있는 거니까.
난 괜찮아.
이 오빠 필러 넣었잖아, 뒤꿈치.
뒤꿈치.
아니, 진짜로. 아니, 몰랐구나.
아, 뒤꿈치에 필러 넣었어?
어.
아, 떡 치는 곳도 있는데 여기. 떡 치는 곳.
진짜?
어. 그래.
형 한 번도 안 쳐봤어. 형 잘 쳐?
잘 치지.
형 많이 쳐봤어?
그지.
맞아?
어.
언제?
어? 어릴 때.
어릴 때?
어.
어릴 때?
어릴 때 어떡해?
어.
어.
언제?
어?
언제?
그만해, 씨.
아니, 어릴 때. 저거는 뭐야? 저거는 뭐야? 저기는 뭐야?
저기서 제로투 치기.
시간 아니어가지고. 이 정도 여기까지는 괜찮지, 이거는.
<laughs> 막상 소리. 어?
곤장 났는데.
곤장. 일단 맛배기로 나 때려봐.
진짜 진심템으로 아니면.
아니, 장난으로. 아! 어.
어.
아, 씨발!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미안해, 오빠. 그렇게 아픈 줄 몰랐어.
아, 저건 너무 아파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방송 감을 생각하다가.
질문 하나씩 하자. 나부터 할게.
신기한 연애 중인 BJ를 알고 있다.
있다, 있어.
연애 중 지금 현재
아, 질문 쉬운 거 하고.
아, 난 첫 번째부터 말해.
<laughs>
씨발, 이거 맞다고.
그래.
도아가 뽑고
이상형 속옷 안에 내 손.
답전 다코.
전.
아.
처음 나왔으니까 다 같이 한번 해볼까, 이것도?
이상해.
나도 전.
너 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너는?
나는 나 후자.
나 후. <laughs>
<laughs>
아, 좀 다르네.
그러게.
괜찮은데. 그만 뽑아. 말해야 돼.
여기 있다.
이거는 배역 제인이야. 그냥 무릎 꿇고 사과해야 되는 시간. 이제 드디어 사과해.
아.
아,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이유까지 얘기해야지.
이유 좀 말해줘.
얘기해달라.
이 오빠가 전화를 하잖아요? 아, 오케이 할 때까지 안 끊어요. 아, 전화를. 아, 진짜로. 그래서 그냥 아예 안 받는.
더 못 속여 그냥. 그래서 결론은 알잖아. 그래서 지가 웃어.
사실은 아니었고.
아, 사실은 없었지.
아, 궁금한데 방송 아닐 때 전화한 적 있어, 그마야?
방송 아닐 때 전화한 적 많지?
에?
아니, 오늘도 이거 얘기할 때 방송 아니고 전화했는데?
그거 알아? 남순이 오빠 나한텐 전화 안 하는 거? 나 이거 다 금화한테 들었어 오늘의 짜여진 거.
아, 진짜로? 어?
진짜로.
아니, 그만.
잠깐만, 근데 도아 누나도 오는데 왜 누나한테 전화 안 해?
여러분.
내가 다 하겠냐?
<laughs>
아, 맞지.
맞네.
자신 스스로 섹시하다고 생각 들었을 때는?
딱이지. 아, 이거 공통으로 가자.
나 말할게, 난 진짜로. 일단 헬스장 가. 갔다 와서 샤워한 다음에 좀 거울 볼 때? 괜찮네. 어, 맞지? 어, 맞지.
아니, 남자들은 그게 제일 잘생겨 보인다며.
그지. 난 내 동생이 나도 모르게 말 안 들을 때 갑자기 막 멋있어 보여.
어? 뭐 개소리야.
아, 더운가 보다. 뛰어내리고 올게.
아, 뭐라고?
아니.
난 그만 좀 그때 섹시하던데? 벽지 꽉 찼을 때. 와, 그만 존나 섹시하다.
그래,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?
그러면은
썸네일용 이런 거?
오오오오오오오.
이잖아.
아니, 오빠가 객관적으로 평가해달라고. 내가 만든 건데.
근데 잠깐 개국이 보고 <laughs> 느낌이 안 살거든?
어, 그래.
하나, 둘, 셋.
아니, 좀 그 다리 길게 나오게.
아, 근데 정면은 잘 모르겠다.
다리 길게 나오게.
오케이, 오케이.
정면은 잘 모르겠네.
아, 사람들이 얘기한다. 제로투 동작 잠깐만 보여주면은, 아, 그럼 안 산대요.
아, 이게 안 올라가, 팔이.
안 이쁜데.
오늘 안 산다는데?
아, 난, 안 산다는데?
안 산다는데?
오빠, 그러면 단체사 찍을 때 안경 좀 써볼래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줘봐.
어.
마지막.
아, 사진 포즈 좀 알려주면 안 돼? 나 제가 살 셀고라서.
하나, 둘, 셋.
아, 커플끼리 놀러 얼마나 좋을까.
아까는 집에만 있을 거라며.
<laughs>
아니, 막상 아니, 그러니까 원래 부럽긴 부러워, 그 순간은.
일주일 쉬면 올 것 같아. 여자친구랑, 그치 형?
일주일 쉬면?
근데 막 하루 이틀 쉬면 안 오게 되지 않아?
하루 이틀 쉬면, 와, 못 오지.
그치? 못 오지, 그치?
BJ들은 약간 쉬는 날에 집에 있으면은, 집에 안 있으면 안 쉰 거 같지 않아?
어.
맞아.
어, 맞아, 맞아. 맞아, 쉴 때.
잠은 잘 자?
어?
잠은 잘 자?
잠은 잘 자지.
아, 근데 나는 요새 못 자.
왜?
자꾸 누가 새벽에 전화 와서 야 윤종아 미뤄졌다. 야 윤종아 2시간 뒤로 미뤄졌다. 아 진짜 자꾸 깜짝 놀라.
아이, 너랑 안 해, 이 새끼야.
아 나랑 해줘 형.
안 해, 씨.
해줘.
오케이, 오케이. 4회, 우리 4회까지는 하는 거다, 무조건.
아 그럼 아 이제 안 하는 거야 날짜.